저 도착했는데 어디 있어요?
늦어서 진짜 미안해요. 달의 축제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네, 잠깐만요. 달의 축제가 뭔데요?
오늘이 보름이잖아요. 보름에는 리조트에서 밤새 호라이즌 축제가 열리거든요. 어때요? 같이 갈 거죠?
축제라면 빠질 수 없죠.
<laughs> 멕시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따 봐요. 우후후! 늦어서 미안해요. 당신하고 제이는 따라잡기 힘드네요. 잠깐, 제이는요?
계속 비행기를 따라가는 중인데 다 온 것 같아요. 우후! 딱 맞췄네.
어서 와, 제이! 이제 플라야 아줄로 가죠. 서둘러요.
근데 달의 축제에선 뭘 하죠?
당연히 달의 영광을 축하해야죠. 해가 뜰 때까지 폭죽도 터뜨리고 미친 듯이 춤도 출 거예요.
반가워요, 여러분. 드디어 해가 지고 아름다운 달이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얼굴을 드러내고 있네요. 지금 저희 라디오 에테르나는 달의 축제를 위해 열심히 플라야 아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신발을 벗고 모래밭을 밟으며 밤새도록 춤춰볼까요? 함께 하시죠.
내일 아침엔 스턴트할 장소를 찾으러 서쪽 협곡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밤엔
하하하! 달의 축제!
파티나 즐기자고요. 여기 사람들 중에 절반은 축제가 아니라 당신을 보러 왔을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보름달을 데려오면 저는 슈퍼스타를 데려오겠습니다. 관객을 사로잡는 게 당신 특기인 건 아는데 혹시나 해서 불꽃놀이도 준비해봤어요. 뿡! <laughs> 긴장 푸세요. 다 당신을 응원하고 있잖아요.
퍼레이드는 언제 봐도 좋다니까. 근데 너무 느린 것 같지 않아요? 어디 보자. 저 꽃더미의 출력을 좀만 더 키우면.
좋은 아침! 아직도 파티가 한창이니까 차의 한계를 시험해볼까요?
VR 스턴트를 준비했는데 그 차 성능 좀 보죠.
협곡으로 가세요! 전투 지점이 거기 있어요!
네, 스피드 트랩이요. 움직이긴 하겠지?
라디오 에테르나에서 전해드립니다. 그야말로 광란의 밤이었어요. 아직도 파티를 즐기는 친구들이 있다니까요. 그나저나 와우. <laughs> 호라이즌 퍼레이드 차가 엄청 빠르더라고요. 어쩐지 그 남자가 생각나네요.
들었어? 돌로레스가 날 기억하고 있어! 날 기억했다고!
승무원 대기 중! 협곡 점프 준비 완료!
협곡 점프요?
<laughs> 호라이즌에서 이런 차를 운전하면서 위험 표지판을 그냥 지나칠 수는 없죠. 해보자고요!
야미! 이건 미쳤는데요?
제가 말했죠! 호라이즌은 피를 끓게 만든다고요! 행운을 빌어요!
좋아, 가자! 위험 표지판으로! 우와, 진짜 끝내주네요. 좋아요. 퍼레이드 장식 차량을 구할 수만 있다면 진짜 대박일 텐데. 호라이즌 러쉬에 잘 오셨어요. 여길 PR 스턴트 전용 공간으로 만들 계획이에요. 저는 PR을 맡고 당신은 스턴트를... PR 스턴트를 잔뜩 준비했어요. 뭐부터 할래요? 맡아줘요.
안녕, 울프. 이제 호라이즌 러쉬를 다 이용할 수 있어요. 세련되게 꾸준히 운전하면 PR 스턴트가 페스티벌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가능하죠? 안녕, 울프. 미래의 명예의 전당 회원님을 방해해서 미안한데 다음 어드벤처에 대해 말해줄 수 있을까요? 왜 안 물어보나 했어요. 알렉스가 그렇게나 시련 얘기를 하던데 제가 연락해 볼게요.
호라이즌 와일드에서 이런 말을 하게 될 줄은 몰랐지만 해야겠네요. 당신이 해냈어요!
좋아요. 시련을 먼저 둘러봤고 지금 대기 중인데요. <laughs> 겁나 끝내줄 거예요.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400m 전방에서 좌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